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대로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온갖 고난을 당하시고 또 말씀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이 친히 선포하신 말씀대로 그 복음이 예루살렘, 유대, 그리고 사마리아를 거쳐 땅끝까지 복음이 퍼져나가는데, 예수님과 직접 동행하며 부활을 목격했던 12 제자들을 제외하고 신약 성경의 복음의 가장 위대한 조력자를 꼽아라, 복음의 가장 위대한 사명자를 뽑아라 라고 하면 아마 조금만 말씀을 읽고 은혜를 받은 사람은 사도 바울이라고 손꼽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도 바울을 어느 정도 아시고 또한 사도 바울의 복음의 흔적들을 얼마나 피부로 느끼고 있는지 한번 상상해 가면서 오늘 자신이 부활의 산증인이며 복음의 증인으로서 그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고 그 은혜 중에 자랑할 만한 은혜는 무언가를 오늘 로마에 흩어져 있는 당시 초대교회 핍박받는 이방인들로 구원받은 성도들을 향해 격려하면서 그들이 고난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더한 은혜를 구하는 것이 무엇일까를 말씀으로 도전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받았다는 것이 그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그가 쓴 13권의 서신서의 곳곳에 자기가 구원받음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은혜고 은혜인 것을 감사합니다. 그냥 어느 날 예수 한번 만나서, 아니 그 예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받은 구원이 아니라 허물과 죄로 이미 죽었던 자신이 예수 생명을 갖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천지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자기를 이미 택하셨고, 그리고 구별하셨고, 그리고 부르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의롭다 하셨고, 그런데다가 구원의 은혜도 감격인데 그를 특별한 이방인 복음 전하기 위한 사도로 불러주시고 택해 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래서 그 은혜 앞에 사도 바울은 그 은혜의 크기가 너무 크니까 그 복음 전하면서 경험하는 갖가지 고난까지도 은혜가 되고 그 고난 당하면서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은혜 때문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 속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하여 내가 더욱 담대하게 전하고 쓸 수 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면서 그들에게 전했던 복음, 또한 그들이 복음 안에 다시 깨달아야 될 은혜의 신비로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바울에게만 그 은혜를 주신 게 아닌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가 어느 날 노쇠한 몸을 이끌고 유언 같은 말씀을 남긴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사명 따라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내가 끝까지 그 어떤 위기, 고난, 환난 앞에도 믿음을 지키고 나니 하나님이 내게 예비한 면류관을 내가 바라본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위로합니까? 나에게만 예비된 게 아니라 나와 같은 믿음, 나와 같은 은혜, 나와 같은 사명, 믿음을 끝까지 지킨 바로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예비되어 있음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15장 15절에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을 쓰고 있다라고 기록하면서 로마에 흩어져 엄청난 핍박 속에 내일이 보장되지 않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 다시 한번 현실 앞에 머물러 그 고난에 짓눌려 살지 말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게 이미 은혜를 받은 거고, 그 은혜를 이어 은혜를 은혜로 감사하면 더 큰 은혜, 더 놀라운 은혜가 예비되어 있음을 지금 위로와 격려 속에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가면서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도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한 고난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우왕좌왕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앞으로 또 더한 은혜는 더한 고난을 이길 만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앞에 남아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코로나19 앞에 어떻게 하면 더 당당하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살 수 있을까? 이제는 1년 정도 세월을 보내가면서 우리 안에 육신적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면역체보다 더 강력한 코로나의 환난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명이 있는 그리스도의 은혜 받은 일꾼으로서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영적 바이러스를 이길 하나님의 영적 면역체를 믿음으로 소유하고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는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였다라고 간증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 때문에 너희들이 보듯이 숱한 고난과 위기 속에 내가 당당하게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 전하는 행함과 삶의 표적과 기적들을 보지 않았느냐. 너희들도 이미 그 은혜를 받았고 또한 나와 같이 그 더한 은혜를 덧입고 살기를 원한다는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고난주간 한가운데 코로나로 인해 얼룩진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에게 다시 들려오는 사명의 소리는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자랑하고 감격하는 은혜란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예수, 그가 부르짖어 만난 것도 아니고 찾아 만난 것도 아니고, 사도 바울은 깨달아요. 핍박자요, 포행자요, 예수만 부인하고 예수만 방해한 게 아니라 예수 믿는 자들을 옥에 갇히며 그 성령 충만했던 예루살렘 교회를 스데반의 순교의 자리에 앞장서고 그 예루살렘에 핍박하는 사울의 핍박으로 한순간 예루살렘 교회가 온 세상 흩어질 수밖에 없던 그 악행자인 자신을 하나님이 다시 만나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은 사도 바울에게는 너무 큰 은혜였어요. 우리는 사도 바울같이 죄를 짓고 우리는 사도 바울같이 악한 행위를 행하지 않아서 받은 구원이 감격이 없다면 그건 아니에요. 그 사도 바울은 자기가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해 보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그 감격 속에 그 은혜를 누리고 있어야 된다는 강조를 자기 삶을 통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저는 안타까운 게 정말 예수 믿고 사는 건지 정말 구원받았을까? 때로는 안타깝게 보여져요. 오늘도 한 분 심방을 갔는데 우리 기억 속에 쉽게 잊혀질 수 있는 분일 수 있어요. 지난날 숱한 위기가 있었어요. 죽을 고비를 한두 번 넘긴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포항침례교회 자기가 집사이고 그동안 알게 모르게 그저 우리는 때로는 형식적으로도 섬기고 어렵다니까 섬겼는데도 그분 마음속에는 교회의 사랑에 빚진 것을 어떻게 갚을까 안타까워하면서 종종 걸음으로 심방을 맞이하고 끝나고 나오는데도 차 타는 데까지 나와서 계속 제가 민망할 정도로 교회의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박수갈채를 받고 때로는 사람들 입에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는 일은 물질도 아끼지 않고 때로 우리 수고도 아끼지 않지만, 그러나 사마리아인이 지나쳐도 되는 강도 만난 자를 볼 때 마음이 동하지 않는다면 때때로 우리 삶에 이전에 받은 은혜의 감격조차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지 않는가를 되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구원의 감격도 감사한데 자기를 사도로 이방인들을 깨워 그리스도께로 이끌어 또 다른 제2의 사도 바울, 제3의 사도 바울을 세우는 일에 자기를 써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때마다 얼마나 감격하고 살았는지. 그래서 그는 당당하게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라고 외치는 사도 바울의 그 외침이 오늘날 교회 안의 성도들이 세상 앞에 다시 한번 은혜 때문에 당당하게 그들이 나를 뭐라고 말하고 세상이 교회를 향해 뭐라고 손가락질 하든 간에 내가 받은 은혜 때문에 손을 내밀고 찾아보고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은혜로 인하여 구원받은 은혜 위에 더한 은혜는 이방인을 위하여 나 같은 사울로 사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예수의 일꾼 되게 하셨다고 외칩니다. 오늘 보면 로마서 15장 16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하나님이 백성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스리도록 왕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특별히 선지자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 마음을 어리석은 백성들에게 전하게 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마지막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제사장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일꾼이었어요. 그 제사장은 백성들의 상처 입은 마음, 아픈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덧입게 하기 위한 거룩한 직분이 제사장의 직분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깨달았어요. 이방인들의 그 죄악 속에 우상 속에 하나님의 심판 속에 허덕이는 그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려 하나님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 되기 위해서, 즉 이방인들의 그 죄악을 용서받고 이방인들의 그 파탄에 이르는 그 엄청난 영적 고통에서 해방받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끄는데 자기를 제사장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당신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채찍에 맞고 또 넘어지고 또 쓰러져가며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 한 방울의 물과 피도 남김없이 쏟아주실 때에 누구나 아무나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도록 성전과 지성소에 가로막혔던 휘장이 하늘로부터 찢어지면서 테텔레스타이, 내가 값을 온전하게 지불했다. 모든 죄값을 다 지불했다. 그 예수가 대제사장으로서 당신의 몸을 양의 피가 아닌, 송아지의 피가 아닌, 짐승의 피가 아닌 당신의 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속죄제를 온전히 갈보리 산에서 드리심으로 인해 그분이 부활하신 그 부활은 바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온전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할 그 피의 제사를 받으셨다, 열납하셨다. 그러므로 이제는 다시 그 어떤 짐승의 피가 필요 없는, 누구든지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구원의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 그래서 내가 곧 길이라고 외쳤던 예수의 비밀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방인의 일꾼으로서 당당하게 그의 사명을 감당함이 얼마나 은혜였던지. 그래서 로마서 11장 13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외칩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고 있다. 갈라디아 교회나 초대교회 몇몇 사람들은 아니 왜 스스로 사도라고 말하느냐? 사도라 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고난 속에 걷고 그 3년이란 세월 동안 예수와 함께한 그 제자들에게만 붙여졌던, 그래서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에게만 붙여졌던 영광스러운 이름인데, 너는 초대교회를 엉망으로 만들고 수많은 예수를 박해하고 핍박했는데 네가 어떻게 네가 믿고 구원받았다고 말씀 전하는 은사가 있다고 네가 스스로 사도라고 말하느냐. 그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렇게 당당하게 외쳤어요. 내 몸에 예수의 십자가의 고난의 흔적이 있다. 내가 살아있을 때 예수와 함께 3년을 거하지 않았지만 내가 아라비아 광야에서 부활하신 예수와 3년 동안 그 제자들은 예수를 부인하고 버렸으나 나는 감격 속에 그 예수와 교통했다. 빈 무덤에 부활하신 예수를 보고도 갈릴리 바닷가를 떠나 고기 잡으러 갔던 제자들도 있었지만 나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를 직접 만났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자기가 이방인의 복음 전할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 은혜의 감격 속에 그는 맞아도 감사했고 못 먹어도 감사했고 동족의 수없는 위험과 모함과 투기가 있어도 감사하면서 당당하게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그의 일생을 바쳤어요. 오늘 이 혼탁한 세상 속에 누가 쉽게 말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대속하신 이후 전 인류에게 이 같은 위기와 두려움의 시대는 없었어요. 영적인 사람들은 이 시대를 그냥 만만하게 나만 코로나 안 걸리면 된다고 생각하면 혹이라도 하나님 앞에 설 수는 있겠지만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 전할 때고 이제는 코로나보다 더 놀라운 최후의 심판 앞에 설 날도 기억해 가면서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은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 놓고 있었지만 노아가 외쳐서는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고 그럼에도 여전히 시집가고 장가가고 땅 끝에 오늘날 이 시대가 예수님 때도 노아의 때와 같다고 했는데 오늘날 이 시대도 노아의 때와 다를 바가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 세상 매스컴은 교회만 가면 코로나에 감염되고 교회만 가면 아니 교회가 코로나의 주범 같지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여러분만큼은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마스크 쓰고 예배 드리면 코로나에 자유할 수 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 교인들 가운데는 코로나 때문에 두려워서 예배에 못 나오는 분은 없겠지만 이제는 아이들도 어지간하면 마스크 쓰는 게 익숙해졌으니까 여러분 그래도 마음 설렘의 기도로 아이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유치부 교사가 있는 그 교사들이 품고 있는 아이들과 어린이집에 맡겨진 아이들과 그 아이들이 생각과 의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 생각해 가면서 다시 한 번 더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더한 은혜 안에 이 감격을 바울같이 전하고 그래서 우리 또한 우리 이웃들에게 이방인들의 제물로 드리고자 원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갖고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믿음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에 흩어진 성도들에게 당당하게 내가 이제까지 이방인의 사도로서 복음의 사명자로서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때 그냥 직분, 집사의 이름, 장로의 이름, 목사의 이름으로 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말과 일이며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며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역사해 준 하나님의 역사였다. 로마서 15장 18절부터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의 역사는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바로 당시의 땅끝으로 가기 위한 로마에까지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다라고 외치고 있는 이 외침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어야 하고, 한국 교회가 땅끝을 향한 마지막 복음에 대한 열정을 불태워야 될 고백이어야 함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때가 전도할 때라고 아무리 외쳐도 여러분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잖아요. 전하는 저에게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마음이 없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나 혹이라도 성령께서 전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마음에 좀 감동이라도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주일날 밥을 못해 먹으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부활절 새벽에 외치려 그래요. 교회에서 나눠준 달걀을 누가 받아서 먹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때요? 누군가 달걀을 전해주면 그 자리에서 까서 먹을 수 있겠어요? 어떤 목사님이 소록도에 집회를 갔더니 집회가 끝나고 제일 먼저 그 나병으로 얼룩진 손을 제대로 까지도 못하는 그 손을 비벼가지고 달걀을 까서 주더래요. 그 달걀을 들고 기도를 한참 했대. 감격의 기도가 아니라 먹어야 됩니까? 안 먹어야 됩니까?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오륙도 교회 강사가 오면 제일 먼저 시험 아닌 시험으로 그렇게 달걀을 까서 주는 전통이 있대. 그걸 기쁨으로 먹는 목사는 먹는 것과 입의 말이 하나님의 은혜로 전하는 목사고, 근데 어떤 목사들은 저는 아직 안 가서 다행이지만 주저주저하고 기도만 하고 안 먹는 목사도 있대. 근데 그게 금방 입에 입으로 소문나서 그 집회는 그저 혼자 허공을 떠들고 지나가는 거예요. 요즘 달걀 값이 또 천정부지인데, 요즘 슈퍼에 가면 10개짜리도 있고 20개짜리도 있고 30개짜리도 있고. 그래서 이번 부활절 새벽에 제가 그렇게 도전하려고 그래요. 토요일 날 정성껏 좀 포장된 달걀을 여러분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군지, 아파트를 마주보고도 한 번도 얼굴로 대하지 않은 분들, 그래서 토요일 날 새벽에 나오면 정성껏 사랑의 편지 하나를 좀 만들어서 토요일 날 새벽에 오는 분들 나누어 주려고 그래. 그래 거기다가 요즘 딸기가 나오는 딸기라도 아니면 달걀 좋을 것 같아. 그래서 혹시 그들 가운데 주일학교 때 달걀 받아 먹었던 사람이 세상 살다가 아이고 부활절이구나 벌써. 그래서 혹시라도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사도 바울은 그렇게 외쳐요. 이방인들이 순종하기까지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 왜 사도 바울이 로마에 흩어진 이방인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힘주어서 자기가 받은 은혜를 간증하면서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셨는지, 이제 너희가 그 은혜의 통로가 되어 땅끝까지 이 복음이 전해져야 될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사도 바울의 이 은혜 받음의 간증이 우리에게 또한 더한 우리의 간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표적, 기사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내가 예루살렘부터 로마 너희들까지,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 당시의 땅끝인 스페인까지 가고 싶어 했어요. 결국 로마에서 순교했지만. 근데 놀랍게도 사도 바울의 은혜의 고백 속에 이 복음이 로마에서 그친 게 아니라 흩어진 로마 교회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 복음임을 기억하고, 다시 이제 그 복음이 전해지는 마지막 족속 전해질 때 주님 오신다고 했으니, 여러분 이 위기 속에서도 선교지에서 그들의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 한 끼라도 금식하고 기도하고, 할렐루야, 아멘 좀 하세요. 할렐루야. 혹이라도 비상금 꼬장꼬장하게 있으면 부활절 헌금 드리면서, 아직도 선교 헌금 1년이 지나도록 한 번도 선교라는 이름으로 헌금 안 해보신 분들, 내가 가지는 못하고 다른 건 못하더라도 그래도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선교라는 이름으로 헌금해보고 구제라는 이름으로 한번 헌금해보고, 할렐루야. 헌금 이야기하면 아멘 안 해요. 아멘 좀 해요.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는 분도 아멘 좀 해보시고, 제가 이번에 일꾼들을 리스트를 뽑는데 1년 12달이 지나가도 십일조 한 번을 못하는 사람이 집사로 있어요. 집사로. 죄송한데 오늘 사도 바울 같은 은혜에 감격된 삶을 살기 전에 받은 은혜, 작은 은혜, 절기가 지나가는데도 한 번도 절기헌금을 안 하는 집사가 있으면 되겠냐고요. 이번 고난주간에 다시 한번 이 바울의 받은 은혜 안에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잘 계산해 보고 이 놀라운 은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외쳤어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해 고난도 받게 하기 위함이다. 진정한 은혜는요, 고난 속에 받는 은혜가 진정한 은혜예요. 세상 사람들은 고난 받으면 자빠져 버려요. 포기하고 넘어져 버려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경험해 보니까 은혜를 주신 이유는 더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 고난을 이기게 하기 위해 은혜를 주셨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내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고 천국 가는 티켓 하나 받는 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고 그를 위하여, 예수 위하여 고난당한 고난은 부활의 영광으로 이어진다는 걸 사도 바울이 경험하고 난 다음 고난을 즐거워해라, 고난을 기뻐해라 라고 함께, 뿐만 아니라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을 쫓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다른 말로 말하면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할 때 부활의 능력이 임한다는 걸 사도 바울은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 디모데야, 고난에 주저주저하지 말고 고난을 받을 때 부활의 능력이 임한다. 할렐루야. 예수님도 직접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5장 11절에 너희를 위하여 인하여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다. 말씀의 결론이에요. 세상이 교회를 향해 뭐라고 한다 해서 교회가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었어요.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 역사하세요. 할렐루야. 이웃에게 눈치 보인다고 해서 요즘 대기업들, 공기업들 교회 가지 말라고 공식적으로, 슈퍼 가지 말라는 말 들어봤어요? 식당 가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냐고. 커피숍에 가서 커피 마시지 말라고 하는 직장 사람 들어보셨냐고요. 왜 우리는 쉽게 듣고 너무 쉽게 포기하냐고요. 따라합시다. 교회 오는 거는 식당 가서 밥 먹는 것보다 커피숍에서 커피 사는 사람 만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해요. 왜냐? 우리는 다 식구예요. 가족끼리는 8명 이상 모여도 괜찮다고 합법화됐는데 목장은 우리 가족인데 그래서 8명까지만 모이는 목장 예배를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느냐 안 하느냐가, 종의 마음에 확신이 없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야 될지 한번 때로 기도해 보시고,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말해요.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다. 이 복이 어떤 복일까 한번 생각해 가면서 다시 한번 포항 한가운데 있는 포항침례교회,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향해 그 은혜 받은 복음 증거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생각했는데, 지나가는 사람마다 이곳에 있는 포항침례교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 영광스러움, 여러분 삶에 여러분이 먼저 경험하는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